다육이를부탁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는 프리티 다육입니다. 오늘은 금요일 프리티데이에 전화로 주문이 가능한 다육이 소개해드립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리는 이 다육은 아미스타 군생 이만 사천 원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 아미스타 군생은요, 포트 사이즈 십사 센티미터 포트에 식재가 되었는데 여섯 개, 지금 얼굴이 두수가 여섯 개 들어가 있어요. 요 아미스타 같은 경우에는 십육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는 아미스타 군생 소개해드렸을 때 진짜 굉장히 많은, 굉장히 많은 분들이 요, 요, 요거, 요거, 요거 다 이렇게 구매를 하셨었거든요. 아미스타 요거 군생 가격을 이만 사천 원 소개해드리는데, 요 아미스타는 입장 그 가운데 면이 요렇게 나와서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워요. 색감은 진짜 예쁘죠. 아미스타 군생 이만 사천 원, 포트 사이즈 십사 센티미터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대화련 군생 가격 삼만 팔천 원 소개해드립니다. 저는 사실 요 대화련을 요번에 처음 봤어요. 우리 프리티 다육 사장님께 도대체 이 다육이가 무슨 다육이에요? 라고 물어보고 싶어요. 입장이 살짝 프릴감이 있으면서 백분 없이 이런 녹빛을 갖고 있거든요. 뭐 새빨간 색감 혹은 찐주황 색감으로 물이 들어오겠죠? 도대체 뭐랑 이게 어떤 다육인지 가늠도 하기 어렵게 저는 처음 본 다육이랍니다. 목대가 이씨 자라나봐요. 요 십사 센티미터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는 대화련 가격은 삼만 팔천 원입니다. 아비오 칠두 다시 입고 와 있습니다. 아비오 칠두 오만 원 소개해드립니다. 아비오는 제가 소개해드릴 때마다 많은 분들 선택하고 계신데요. 요 아비오, 음, 저는 이제 요 아비오를 볼 때마다 제가 요 그 털 달린 다육을 요 아비오 때문에 좋아하게 됐어요 라고 설명을 합니다. 사실 털 달린 다육은 많이 했어요. 그런데 아비오처럼 색감이 예쁘게 빠르게 들어오는 다육은 아마 없지 않을까 싶어요. 아비오 칠두 오만 원 소개해드리고 포트 사이즈는 십사 센티미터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마운틴 이만 사천 원 소개를 해드립니다. 마운틴 입장 라인이 진짜 새까맣죠? 제가 요 새까만 손톱이 분갈이하면서 부러져가지고 제 손에 묻었는데 아 글쎄 새빨간 색감이더라고요. 새빨간데 너무 빨개서 검게 보이는 요 마운틴의 라인이랍니다. 마운틴 십이 센티미터 포트 식재가 되었어요. 가격은 이만 사천 원 소개해드립니다. 그렘린 금 가격 만 사천 원 소개해드리는데 진짜 그렘린 금, 여러분들 금발이 얘는 원래 몬스터 금발입니다. 자, 요렇게 게다가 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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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죠. 이 그렘린 금은 제가 석용 변이금 같다라는 느낌 되게 많이 들었습니다. 팔 센티미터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는 그렘린 금 가격 만 사천 원. 예전에는 몇만 원이었는데 가격 정말 착해졌죠. 그렘린 금 만 사천 원 소개해드립니다. 파스텔 금종자 이만 사천 원 소개해드립니다. 아니 파스텔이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은 거야. 포트 사이즈 십사 센티미터 포트에 이 파스텔 금종자, 사장님 거 금 나왔잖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 그래서 진짜 열광적으로 구매를 했었죠. 파스텔 금종자 요거 가격은 이만 사천 원 소개해드립니다. 우리 프리티 다육의 파스텔 여러 버전으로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파스텔 금, 파스텔 금철화, 파스텔 금종자까지 소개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름 헷갈리지 않게 기재해 주셔야 합니다. 아, 너의 이름은 서브세실리스 금군생 만 사천 원. 아이고 신나라. 근데 이건 서브세실리스처럼 안 생겼는데? 아우, 예쁘다. 금 가격 진짜 좋아졌다. 이게 만 사천 원이면 여러분 진짜 대박 아닙니까? 너무 좋죠. 포트 사이즈 십 센티미터 포트의 서브세실리스 금군생 만 사천 원. 사장님께서는 아마도 생얼과 같이 섞여 있는 걸 고르시느라고 엄청 눈 빠지게 기어댕기면서 골랐다. 왜 기어댕기면서 골랐다 표현 쓰냐면 매장이 바닥에서 이렇게 놓고 키우기 때문에 그 바닥을 다 이렇게 해주고 다니면서 골라야 돼서 그렇거든요. 요, 어우, 너무 좋습니다. 파스텔 금 군생. 와, 요거 진짜 대박이요. 만 사천 원 소개해드립니다. 철화 이만 원 소개해드리는데 많이 컸죠. 요렇게 와, 요런 애들 진짜 짱짱해. 물 먹고 완전 너무 잘 컸어. 포트 사이즈 십일 센티미터 포트의 캐롤 철화는 이만 원 소개해드립니다. 그래서 아비오 좋아하시는 분들은 캐롤 철화도 꼭 키워보세요. 예뻐요. 해보니까 예쁘더라고요. 캐롤 생얼도, 캐롤 생얼도 정말 한번 꼭 키워보실 다육이 캐롤 철화 이만 원 소개해드려요. 다음은 줄리아나 팔천 원 소개해드립니다. 줄리아나가 여러분들 어느 정도 사이즈 있는 녀석들이 품귀 이제 없어요. 없어가지고 요런 아가들 키우셔야 돼요. <laughs> 요 줄리아나 팔 센티미터 포트 식재가 되었죠. 가격은 팔천 원 소개해드립니다. 핑키 군생은 만 이천 원 소개해드립니다. 가로세로 팔 센티미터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오 두 이상 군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녀석은 입장이 요렇게 좀 지저분한 듯 하면서 나중에 주황주황 물이 들어와요. 아이시 핑키는 만 이천 원입니다. 군생 사만 육천 원 소개해드립니다. 십사 센티미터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코사지 요거 가격대가 있는 다육이죠. 여러분들 모양 어때요? 사랑스럽죠? 코사지 구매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아미스타도 함께 보시고 구매 결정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코사지는 사만 육천 원 소개해드립니다. 아, 빨간 색감 다육이가 왔네. 이 다육이 이름이 무엇인지 프랭크 슈퍼콜론 혹은 혹은 <laughs> 왜 이름표가 없는 거야? 어? 포트 사이즈 십일 센티미터 포트 식재가 되었는데, 야, 색감 진짜 기분 좋다. 그쵸? 어, 너무 예쁩니다. 요거에, 요게 아메스트로는 아닌 것 같은데, 아메스트로인가? 색감이 요 색감 보니까 어우, 너무 예쁘다. 너무 잘생겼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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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이름하고 가격은 자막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 제가 이름 몰랐잖아요. <laughs> 근데 땡땡이야. 이거 다이아몬드 베라래요. 다이아몬드 베라 이만 사천 원.
야, 그렇구나. 다이아몬드랑 베라 뭐지? 어, 뭐지? 뭐랑 이거 한 건가? 자, 요거 다이아몬드 베라 이만 사천 원입니다. 릴리시나 금은 만 이천 원입니다. 요 녀석 여러분들 어때요? 너무 신기하게 생기고 너무 예쁘지 않아요? 요런 색감, 요런 느낌, 스릴러 펄 제가 소개해드릴 때마다 이야기하지만 크리스페이트 뷰티 다 느낌이 같잖아요. 저는 그 아가들보다 요 아가들이 결코 덜 예쁘다 생각하지 않습니다. 너무 예쁘죠? 이 금도 여기 이렇게 잘 들어갔잖아요. 모양이 몬스터 모양 너무 사랑스러워요. 릴리시나 금은 만 이천 원 소개해드립니다. 다음은 요 세렝게티. 어머나 어머나 이쁘다. 세렝게티 이만 사천 원 잘생겼다. 오, 얘 뭐야? 어? 어머, 얘 포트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 포트인데요. 아, 샴페인 느낌 나요. 샬롯 같은 그런 느낌 나는데 모양이 약간 독특하고 얼룩덜룩하게 물이 드는데 약간 이상해요. 약간 이상하다는, 아, 뭐 이렇게 예쁜 거야 뭐야 그게 특이한 거야 이상하다는 뭐야 그러게 약간 이상해요. 약간 이상한 그런 느낌이 있어. 아니 왜 이러냐고 얼룩덜룩해 이렇게. 어? 특이하네. 입장 컴팩트, 어, 진짜 컴팩트하고 진짜 단단하고. 세렝게티 이만 사천 원 소개를 해드리는데, 어머 요거는 요거 한번 키워봐야 되겠네. 어? 새까맣게 물들면 얼마나 예쁠까? 어, 제 그, 이건 그냥 제 생각이에요. 까맸으면 좋겠어. <laughs> 까맣게. 세렝게티 이만 사천 원 소개해드려요. 아비유 삼 두는 이만 원입니다. 아비유, 이상하게 여러분들 아비유가 삼 두보다 칠 두가 인기가 더 많대요. 음, 여러분들 요 아비유 이만 원, 여기 삼 두 이만 원 품으셔가지고 한번 키워보셔요. 얘도 새끼 하나 더 나오면 곰새 사두잖아요. 포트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요 아크릴 수세미 같이 생긴 아비유 삼 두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로신군생 이만 팔천 원인데 어머 그 사이에 약간 달라졌네. 포트 사이즈 십일 센티미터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물 반응하면서 진짜 기분 좋은 것 같은 그런 느낌 납니다. 지금 성장기에 있는 듯 그런 느낌 들지 않으시나요? 로신 군생 가격 이만 팔천 원 소개해드립니다. 어? 어? 뭐지 이거? 아, 스마일 쌍두 가격 만 사천 원입니다. 어, 내가 다른 이름 이야기하려고 했는데 스마일이래. 약간 느낌이 추비바니의 라인 되게 강하고요. 폴덴시스의 그런 라인도 있는 듯한 모습 갖고 있죠. 십 센티미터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스마일 쌍두는 만 사천 원 소개를 해드리는데 약간 그 카키색의 그런 백분감하고 진한 붉은 라인이 아우 예쁩니다. 스마일 쌍두는 만 사천 원. 쌍두라고 표현했죠. 이것 말고 더 있다는 얘기 한번 볼까요?
뭐야, 이건 왜 아래로 내려와 있지? 키세스 군생 만 이천 원. 이야, 드디어 사장님께서 키세스 군생까지. 아, 왜냐면 키세스 외도만 있었거든요. 요거보다 더 많은 군생 원래 좋아하셨었는데 키세스 군생 가격 만 이천 원 소개해드리고 포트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수련철화 대품 이만 팔천 원 소개해드립니다. 아, 요게 인기가 많아요. 제가 수련철화를 되게 여러 번 소개해드리는데 제일 가성비 좋은 게 이거거든요. 자, 얘 지금 포트 사이즈 십사 센티미터 포트예요. 아, 이거 하면 얘 시집 못 가는데. 자, 얘가 얘 얼마? 이만 팔천 원이죠. 얘가 오른쪽이 이만 원이거든요. 여러분들 어떤 걸 키우셔야 되겠습니까? 제가 이렇게 했더니 이만 원짜리 애기보다 이만 팔천 원짜리 애기가 더 많이 나가. 그래서 십사 센티미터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는 수련철화 이만 팔천 원. 여기서 인기 지금 굉장히 많아요. 수련 같은 경우에는 진짜 저는 생어를 만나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수련철화 있을 때 품어서 여러분들 이거, 요거 좀 키워가세요. 수련철화 이만 팔천 원 소개해드립니다. 다음은 프리티 우먼 이만 오천 원 소개해드립니다. 프리티 우먼 볼 때마다 알사탕하고 똑같다고 우겨댔었는데 이렇게 보니까 완전 달라. 얘가, 얘가 약간 느낌이, 자, 이렇게 어우, 이게, 이게 알랭이가 커요. 얘는 로제트가 크더라고요. 십사 센티미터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는 프리티 우먼 가격은 이만 오천 원. 예쁘죠? 잘생겼어요. 요렇게 크고 요렇게 작은 애기가 요렇게 클 거라고 진짜 상상도 못했는데 프리티 우먼은 이만 오천 원 소개해드리고 포트 사이즈 십사 센티미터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르누아르는 만 원. 이 르누아르는 여러분 안 사면 손해. 이 르누아르 여러분들 너무 좋아요. 쌍두 만 원. 너무 이쁘거든요. 지금 얘가 이런 보라색 나잖아요. 더 예쁜 보라색으로 커요. 이 녀석이. 르누아르 팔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식재되어 있는데 만 원 소개해드려요. 화이트 길바 삼만 육천 원 소개해드려요. 일본 라즈베리랑 진짜 많이 닮았는데 예쁘죠? 요 녀석 너무 예뻐요. 화이트 길바. 요 화이트 길바는 에보니하고요. 에보니하고 엘레강스가 교배된 그런 다육이랍니다. 화이트 길바 군생 가격 삼만 육천 원, 포트 사이즈 십사 센티미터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레볼루션은 만 이천 원입니다. 팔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우와, 머리 많다. 레볼루션 얘도 분홍분홍하게 물이 들죠. 레볼루션은 만 이천 원 소개를 해드립니다. 로즈 군생 만 팔천 원 소개해드립니다. 와, 얼굴 많다. 지금 보면 사이즈는, 그러니까 개당 사이즈는 조금 작아도 머리밥이 좀 많이 있죠. 포트 사이즈 십일 센티미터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멕시코 로즈, 어, 베리 종류 다육 중에서 다부댁이 정말 손에 꼽게 좋아하는 요 멕시코 로즈입니다. 모양이 너무 예쁘잖아요. 짤뚱하고 둥글둥글 해가지고 멕시코 로즈는 만 팔천 원입니다. 제스타 철화 삼만 오천 원 소개해드리는데 이 제스타 철화 포트 사이즈 십사 센티미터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는 사이즈 이렇게 좋아요. 이렇게 좋은 제스타 철화는 삼만 오천 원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윙, 금, 철화 십만 원. 색감 진짜 예쁘죠? 요거는 정말 색감이 너무너무 예쁘, 너무 사랑스러워요. 포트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포트 식재가 되어 있지만 상단이 이렇게 빵 터졌죠? 색감이 정말 신비롭게 예쁜 엔젤 윙금 철화는 십만 원 소개해드립니다. 다음은 프리메라 쌩얼 가격 만 이천 원 소개해드립니다. 프리메라 철화 대품 사이즈 삼만 오천 원 소개해드렸죠? 그 아가에 이게 쌩얼이에요. 근데 진짜 쬐끔해갖고 대글대글 하잖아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얼굴이 큰지 모르겠어요. 신기하죠? 프리메라 쌩얼 가격 만 이천 원 소개해드립니다. 을려심 철화는 만 사천 원입니다. 이 을려심 철화 제가 식재할 때 여러분 진짜 박 빡빡하게 마사 정말 많이 넣고 그렇게 키웠잖아요. 얘가 이렇게 쑥 올라오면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영양분 박하게 그렇게 십 센티미터 포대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을려심 철화는 만 사천 원입니다. 멕시칸 스노우볼 군생 가격은 만 사천 원입니다. 십이 센티미터 포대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멕시칸 스노우볼은 베리 종류 다육들 중에서 유난히 이렇게 눈이 내린 것 같은 그런 느낌이 강한 다육이가 바로 요 녀석입니다. 멕시칸 스노우볼 만 사천 원 소개해드립니다. 다음은 라임앤 칠리 만 이천 원입니다. 라임앤 칠리 포트 사이즈 십일 센티미터 포트. 우와, 짱짱하다. 오, 진짜 짱짱하다. 라임앤 칠리 요거는 여러분들 수량은 많진 않은데 요거 진짜 받아보시면 기분 좋으실 것 같아요. 라임앤 칠리 군생 가격 만 이천 원입니다. 알바니 삼두 삼만 오천 원 소개해드립니다. 알바니 군생이 왔습니다. 우리 프리티다육. 자, 삼 두 이상 군생으로 보내드리는데 십일 센티미터. 요거 외도 지금 만 이천 원 판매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삼 두 이상 알바니 삼만 오천 원. 이거 어우 너무 예쁘죠? 세상에 이런 군생을 만나게 되다니. 알바니 삼 두 군생 가격 삼만 오천 원 소개해드립니다. 린지하이나 군생 이만 사천 원입니다. 린지하이나, 이야, 이거 색감 진짜 예쁘게 들더라고요. 린지하이나 포트 사이즈 십일 센티미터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요 린지하이나는 지금 보시면 지금도 많이 묵어져 있어요. 묵어져 있는데 색감 진짜 예쁘게 물들거든요. 린지하이나 이만 사천 원 소개해드립니다. 로제 대품 육만 원 소개해드립니다. 요 로제가 인기가 많아요. 그래가지고 로제도 요거 저, 저 절반 사이즈 있거든요. 그 사이즈도 보다 요 대품 사이즈 더 많이 판매가 돼요. 여러분들 왜 그럴까요? <laughs> 이게 진짜 커다란 하나를 조금 이렇게, 어, 한가득 조금 뭔가 이렇게 한번 이렇게 품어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가 봐. 로제 대품 육만 원 소개해드리는데 제 주먹하고 요렇게 커요. 요렇게 큰 로제 대품입니다. 저도 요 로제 대품 하나 키우고 있는데 예쁘게 키워서 여러분들 종종 소식 함께 해야겠습니다. 로제 대품 가격은 육만 원 소개해드립니다. 다음은 요 벨루스 완전 왕대품 이만 육천 원. 요거 진짜 대박이에요. 진짜 이렇게 포트 사이즈가 요거 십육 센티미터 포트 식재가 되어 있는데요. 요렇게 잘 키울 수가 없어요. 진짜 대박 잘 키우고 있죠?
다음은 이거 뭐야? 아, 레몬로즈 녹금철화는 이만 원입니다. 아따 예쁘다. 요즘에 요런 다육이 상콤하게 너무 예쁘죠? 야, 화면빨 진짜 잘 봤네. 지금 우리가 커튼이 쳐져 있어가지고 해가 살짝 부족하거든요. 그런데도 요 녀석은 진짜 반짝반짝 빛나게 예쁩니다. 레몬로즈 녹금철화 포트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는데요. 색감 너무 예쁘고 요거 꽃에 살짝살짝 핑크핑크 들어오는 것도 사랑스럽습니다. 사이즈도 굉장히 좋아요. 얘는 지금 물 반응 엄청 잘해갖고 커 보이는 거고, 얘는 지금 물 조금 덜 먹어갖고 좀 작아 보이는 것 뿐이에요. 레몬로즈 녹금철화 이만 원 소개해드립니다. 와인피치 철화는 이만 사천 원입니다. 와, 진짜 요것도 여러분들 정말 많은 분들 사랑해주셔서 재입고했어요. 예쁘죠? 레몬, 그 뭐야, 와인피치. 저는 와인피치가 좀 잘 안 되던데 정말 예쁘게 잘 키우셨어요. 팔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는데 깨끗한 깨끗하게 지금 이렇게 키워내셨네요. 와인피치 철화 이만 사천 원 소개해드립니다. 다음은 노, 뭐 노을 왔다. 노을 팔천 원. 세상에 이 노을하면 옛날 생각나. 우리가 노을 이거 삼만 원 소개해드렸을 때 진짜 완전 난리가 났었어요. 이거 사시려고. 근데 지금은 팔천 원이래. 아이고야 정말. 포트 사이즈 요거 십 센티미터 포트에 식재가 되었습니다. 노을이 여러분들 팔천 원이래요. 얘가 분홍, 그러니까 분홍이 뭐야? 이게 그 어쨌든 분홍분홍 약간 진한 붉은색, 얘 그 와인색, 얘도 그런 색감으로 물이 되는데 진짜 예쁘거든요. 노을 가격은 팔천 원 소개해드려요. 진 군생은 만 육천 원입니다. 포트 사이즈 요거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아미스타랑 저는 진짜 닮은 것 같은데 아니래. 요 양진 군생 가격은 만 육천 원. 양진 색깔 물들면 정말 예쁘잖아요. 양진도 묵어가는데 시간이 필요한 다육이랍니다. 양진 군생은 만 육천 원 소개해드립니다. 로지나 자연군생은 이만 원입니다. 요 녀석은 약간 철화가 좀 많아요. 그래가지고 생을 보기가 조금 어려운, 그러니까 철화로 그 있다가 군생으로 좀 많이 풀리는 것 같아요. 요 로지나 군생, 자연군생은 이만 원, 포트 사이즈는 십일 센티미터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팔천 원 소개해드리는데, 야, 아리엘 색감 진짜 예쁘다. 완전 분홍분홍 해가지고 예쁜 색감. 아리엘 외두 가격은 팔천 원. 색감 너무 예쁘죠? 팔천 원 소개해드려요. 다음은 말간. 어, 요 말간 많이 판매됐네. 말간 군생 삼만 원 소개해드리는데 우리 사장님께서 진짜야 진짜 <laughs> 이렇게 이렇게 이야기해 주셨어요. 딱 봐도 말간이 여러 버전이 있는데 백분이 살짝 있는 말간도 있어요. 그런데 제가 처음 봤을 때 그 고가의 말간이 딱 요런 모습을 하고 있었거든요. 요 말간 어때요? 색감 자체가 여러분들 진짜 말갛게 자, 그렇게 돼 있죠? 오, 정말 요게 군생도 어마어마해. 포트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 포트의 요 말간 군생 가격 삼만 원 소개해드려요. 엘리제 철화는 이만 사천 원이에요. 엘리제 군생도 소개해드렸기 때문에 엘리제 철화, 엘리제 군생 반드시 구별해서 여러분들 주문 기재해 주셔야 합니다.
포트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정말 대글대글하게 잘 엮여 있습니다. 엘리제 철화는 이만 사천 원 소개해드립니다. 꼬꼬 가격 이만 팔천 원 소개해드립니다. 이름 진짜 귀엽죠? 제가 해외 채널 영상에서 로꼬꼬 듣고 깜짝 놀랐잖아요. 헉, 있구나! 이렇게 포트 사이즈 십 센티미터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어, 미크로칼릭스의 어떤 그런 교배종 같은 느낌 조금 많이 듭니다. 로꼬꼬 군생 가격은 이만 팔천 원 소개해드립니다. 다음은 프라다 만 사천 원입니다. 오잉? 이게 프라다라고? 프라다라고? 어? 프라다의 그 느낌이, 어, 얘가 프라다야. <laughs> 어머 어머, 얘는 뭐야. 어, 이렇게 요 프라다 가격 만 사천 원. 포트 사이즈 십 센티미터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프라다를 하나 키우고 있어가지고 프라닭 아닙니다. 프라다입니다. <laughs> 아, 프라닭이라고 여러분들 치킨 체인점 있어요. 오, 여기 생장점 무너지고 완전 난리 났네. 어, 요거 요거 프라다 군생 가격 만 사천 원. 어, 요거 진짜 재밌다. 변이가 되게 많아요. 변이가 되게 많은, 오, 요거, 요거 이쁘다. 프라다 만 사천 원 소개해드립니다. 파트리크 군생은 이만 원인데 지난 시간 소개해드린 파트리크 진짜 많이 판매가 됐습니다. 십사 센티미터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 요렇게 머릿밥이 요렇게 많아요. 이만 원. 요 녀석은 여러분들 진짜 백분 둘러져 있는 요런 다육들 너무 예쁘잖아요. 근데 요런 백분들은, 요런 백분들은 여름에 그렇게 힘들지 않아요. 요 파트리크 군생은 이만 원 소개해드립니다. 시간 소개해드리고 너무 많은 사랑으로 재입고된 요 실크베일 군생 만 사천 원 대박이죠? 이거 실크베일 어때요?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목대가 이렇게 나오고 요 실크베일 색감이 진짜 예쁘거든요. 얘 딱 보면 골든글로우, 레드글로우 약간 그런 느낌도 사실 살짝 있어요. 요 실크베일 군생 만 사천 원 가성비 정말 좋네요. 실크베일 만 사천 원 소개해드립니다. 데비철화는 만 이천 원입니다. 야, 색감 예쁘죠? 보라보라. 얘는 물들지 않아도 기본적으로 요 색감을 내고 있기 때문에 초보 다육맘들의 사랑을 잔뜩 받고 있죠. 요 데비철화는 만 이천 원 소개해드리고 포트 사이즈는 십일 센티미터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삼두는 이만 사천 원입니다. 스마일 제가 쌍두도 소개를 해드렸죠. 자, 삼두라고 했으니까 삼두만 골라야지, 삼두만 골라야지. 삼두 여기 있다. <laughs> 자, 삼두 이상도 있어요. 근데 되게 커요. 십이 센티미터 포트를 가득 채우고 있는 스마일 삼두 군생은 이만 사천 원입니다. 카키색 녹빛과 진한 붉은색 라인, 얼핏 보면 추비바니를 진짜 많이 닮은 그런 외형을 하고 있습니다. 스마일 삼두는 이만 사천 원 소개해드립니다. 다음은 라자가 군생은 삼만 원입니다. 우와, 라자가 군생 여러분들 지금 엄마 옆 주변으로 위성처럼 애기들이 이렇게 달려있잖아요. 너무 예쁘죠? 라자가는 삼만 원, 포트 사이즈 십사 센티미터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어요. 라자가 군생 삼만 원 소개해드립니다. 스텔라 군생 팔만 원 소개해드립니다. 야, 스텔라가 처음에 하나 나왔을 때 진짜 요거 하나 가격이 팔만 원 정도 했었거든요. 이렇게 머리밥이 많은 스텔라 군생이 팔만 원이에요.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요런 다육은 품으시면 어떡해요? 덩치를 키우셔야 되겠죠? 스텔라 군생 가격은 팔만 원 소개해드립니다. 양진철화 가격은 오만 원 소개해드립니다. 포트 사이즈 십사 센티미터 포트에 식재가 되었는데, 야, 얘 진짜 얼굴 크다. 아, 이렇게 얼굴 큰 양진도 있구나. 느낌이 좀 달라요. 자, 양진, 양진은 제가 지금 여기서 양진 철화와 양진 다 소개해드리고 있으니까 가격이랑 이름 정확하게 기재해 주세요. 양진 철화는 오만 원 소개해드리는데, 이거 봐요. 얼굴이 요렇게 커. 요렇게 큰 양진도 있네요. 양진 색감 물들이는데 시간 필요해가지고 저축하듯 모아두는 다육 중에 하나가 바로 양진입니다. 양진 철화는 오만 원 소개해드립니다. 시판 철화 이만 원 소개해드립니다. 제가 요거 엘리제랑 진짜 닮았다고 막 계속 그랬었는데 엘리제 철화랑 보러 가야 되겠다. 얘는 턱시판 철화 이만 원. 턱시판 철화 엘리제 철화랑 비교 한번 해볼까요? 자, 왼쪽 오른쪽. 자, 왼쪽은 턱시판, 오른쪽은 엘리제. 비슷한데? 음? 다른가? 달라질 건가? 이렇게 좀 비교를 좀 해보고. 얘는 살짝 보라빛감이 있고, 아, 모르겠어요. 요건 <laughs> 다르다고는 하셨는데, 요 턱시판 철화 가격 이만 원 소개해드립니다. 이번 시간 프리티 다육에서 전화로 주문이 가능한 다육이 소개 마칩니다. 신상 다육이 예쁜 다육들 많이 들어왔죠? 여러분들 프리티 다육에서 지금 이렇게 신상 다육도 소개해드렸으니까요. 일 부, 이 부, 삼 부 함께 보시고 그 다음에 화분, 그 다음에 숯볼 입고되어서 자, 숯볼도 소개해드릴 거니까요. 숯볼도 함께 구매하세요. 자, 이번 시간 여기에서 마칩니다. 다음 시간 다시 봬요. 안녕히 계세요.